우리 인간이 만든 사닥다리는요, 땅에서 위로 올라 닿죠. 끝없이 올라가지만 결코 그 땅을 향해 닿을 수는 없어요. 그런데 이 사닥다리는요, 땅과 하늘이 다 있어요. 왜 땅과 하늘이 다 있는 걸까요? 그 목적은 올라가라는 게 아니에요. 내려오는 겁니다. 누가 내려오는 걸까요? 바로 하나님의 사자들이 우리를 향해 내려오시는 것입니다. 어디로 내려오십니까? 돌베개로 베고 자는 포기한 그 땅에 하나님이 내려오시는 그 사닥다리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관심은 딱 하나예요. 내려오는 것. 십일 장 사 절, 인간은 바벨탑을 쌓습니다. 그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 이름을 내고, 이것이 목적입니다. 그런데 인간이 열심히 이렇게 사닥다리를 오르는 순간에도 하나님은 무엇을 하셨을까요? 오 절 보세요. 그 성읍과 탑을 보려고 내려오셨더라. 우리가 우리 자녀들에게 지원해야 할 사닥다리는요, 전세금도 아니고 일자리도 아니고 통장도 아니고 단기적 지원 제도도 아닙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사닥다리, 십자가인 줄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인간이라 실수할 수 있습니다. 연약하니까요. 끊임없이 실패합니다. 야곱도요, 베델을 고백하면서 또 인간적으로 계획 세우다가 딤나에서 자기의 딸이 끔찍한 일을 경험하고 다시 회개하고 돌아옵니다. 왜? 돌아가기만 하면 되니까. 어떠한 상황과 조건이든 있는 그대로 다시 나에게 내려오셔서 용서와 은혜를 부어줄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바로 이것이 진정한 축복이에요. 기도하기는 우리가 우리 자녀들에게 이 상동재단을 그들의 예배처럼 만들어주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결코 그들을 떠나지 않음을, 언제나 돌아오면 되면 그들 위해 이미 승리해 놓으신 그 십자가를 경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하고 부탁드려요. 그래서 우리는 자녀에게 두 가지 사닥다리를 물려주어야 합니다. 십자가, 그리고 언제나 십자가로 돌아올 수 있는 베델 예배의 장소입니다. 기도하기는 우리 상동이 우리와 우리 자녀의 베델이 되어서 우리 자녀들이 어떤 돌베개의 상황에서도 이곳에 와서 바로 하늘과 맞닿아 하늘의 축복을 부여잡는 저와 여러분, 우리 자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